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밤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자전거가 뭔가 부딪혀서 넘어졌어요. 그리고 사람도 다치고요. 얼굴 다치고 성형수술도 필요하고. 그런데 거기 공사 중이었습니다. 도로 공사 중인데 공사하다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그 공사 현장을 방치해놨어요. 그래 거기에 구덩이 같은 게, 조그만 구덩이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바퀴가 빠지면서 사고 난 겁니다. 이럴 때 누구로부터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요? 자전거가 앞을 잘 못 보고 갔으니까 자전거가 모든 내, 내가 혼자 치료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도로관리청이나 도로공사하던 그 회사로부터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또 그 도로공사 현장에 주의, 위험, 공사 중 그러면서 이렇게 펜스를 쳐놓은 곳도 있죠. 또는 줄. 예전엔 새끼줄이었는데 지금은 뻘건 줄로 이렇게 그 둘레를 쳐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쳐놨는데, 펜스를 쳐놨는데 그걸 못 보고 내가 가서 처박혔다 그러면은 그것은 내 책임입니다. 하지만 그런 펜스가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낮에도 펜스를 쳐놔야 되는데 밤에 펜스가 없어갖고 안 보여서 내가 처박혔다. 그럴 때는 도로관리청과 그 도로공사 하던 회사에서 책임을 져야죠. 하지만 백 퍼센트 다 손해배상 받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전거도 차지요. 차가 밤에 다닐 때는 불을 켜야 됩니다. 전조등을 켜야 돼요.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전조등 켰다면 미리 보이죠? 자전거 전조등이 많이 보이지는 않고요. 한 십 미터 정도 보일까요? 자전거 대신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다. 자동차의 전조등은 하향등일 때 사십 미터 정도 보이는데요. 한 육십 킬로미터로 갈 때 한 사십 미터 정도 뭔가 위험 있으면 멈출 수 있죠. 자전거는 속도가 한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보통 달리죠. 물론 낮에 쌩쌩 달릴 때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도 달릴 수 있지만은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시속으로 달릴 때 십 미터 정도, 십 미터 정도 미쳐지면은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전조등을 켜지 않고 갔을 때 그건 내 잘못이 있죠. 따라서 아, 도로관리청의 잘못이 있지만 위험 표지판과 펜스를 쳐놓지 않았을 때 도로관리청의 잘못이 있지만 그러나도 전조등을 켜지 않고 조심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내 잘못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